안녕, 아하TV의 한니입니다. 오늘은 사랑이의 육아일기 1편입니다. 처음 만나는 사랑이 강아지를 한번 봐보세요. 엄청나게 귀엽습니다. 이 아이는 호기심이 엄청나게 많아요. 쟤는 뭐만 하고 있으면 다 물어가요. 가자, 가자. 아, 싫어요. 자, 가자. 망망. 여긴 사랑이의 집입니다. 제가 액계 영상을 올렸었을 때 그때 그거 아이클레이로 만든 액계가 있는데 이거 그런데 다 물이 되어버렸어요. 소다도 넣고 그러니까. 소다 넣으니까 물이 되어버렸어요. 물. 개미! 간식 줘? 아, 귀여워. 빵! <laughs> 아빠가 말 할 때만 해. 왜? 우와. 아, 귀여워. 망망? 지금 쓰레기를 막 발랑발랑하고. 아니, 여긴 아무것도 없는데. 내 다리를. 안 돼, 아파. 따다다다다, 빵! <laughs> 귀염이. 일로와. 일로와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따라왔어요, 사랑이가. 이 아이는 사랑이에요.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. 사랑이가 좋아하는 간식이 엄청나게 많아요. 이 아이는 6개월이에요. 6개월. 얘 그리고 얘는 그리고 동생 순이가 여기다가 위에다가 올려놓다가 모르고 사랑이가 점프해가지고 떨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다리랑 머리를 살짝 다쳤어요. <laughs> 먹을 것만 쏙 빼놓고 가네.
너 강아지 아니지? 저랑 도우미맘이랑 그리고 순이만 있었을 때도 아우 이러고 있었어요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늑대인 것 같이 보였어요. 제 동생 순이는 여우 아니야? 이렇게 말했어요. 이렇게 털이 새하얀데 무슨 여우야, 늑대지. 너 사막여우니? TV에서 사막여우 봤다가